안녕하십니까, 헤어 강사 송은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용의 용구와 도구, 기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미용의 용구, 자, 빗, 빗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자, 빗의 기능. 자, 빗의, 빗은요, 커팅이나 염색, 그리고 퍼머넌트 웨이브, 그다음 아이론 시술, 그럴 때 도움을 주며 샴푸나 트리트먼트, 비듬 제거에 이용됩니다. 자, 빗의 손질은 석탄산수, 크레졸수, 포르말린수, 역선비누 등에 십 분간 담아서 소독하거나 자외선 소독기에 넣어서 소독을 하여야 합니다. 자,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브러쉬는 음, 선택할 때 빳빳하고 탄력이 있는 것이 좋으며 비늘 모양의 구조로 된 양질의 자연 강모가 좋다라고 합니다. 자, 브러쉬의 손질법은 석탄산수, 크레졸수, 포르말린수, 에탄올에 똑같이 빗하고 같이 그렇게 십 분간 담아서 소독하거나, 음, 그렇게 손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종류에는, 음, 헤어 브러쉬의 종류는요, 음, 헤어용 브러쉬랑 메이크업용 브러쉬, 그 다음에 페이스 브러쉬, 네일 브러쉬, 그 다음 샴푸 도포용 브러쉬, 롤 브러쉬 여섯 가지의 종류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자, 헤어용 브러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요. 경질의 브러쉬는 정발, 결발, 블로우 드라이에 사용되고, 자, 털이 부드러운 브러쉬는 머리 기름이나 헤어 로션, 그 다음 염모제, 탈색 제 등을 바를 때 사용됩니다. 자, 우리 그 블로우 드라이나 이렇게 드라이에 사용되는 거는 대면 브러쉬, bent 브러쉬, 롤 브러쉬 이렇게 세 종류로 지금 써놨는, 제 교안에 써놨는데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메이크업 브러쉬는, 어, 눈썹을 그릴 때 아이브로우 브러쉬, 그다음 마스카라를 할 때 마스카라 브러쉬, 그다음 볼터치용으로는 섀도우 브러쉬 등이 있습니다. 페이스 브러쉬는 얼굴이나 목 등에 붙은 분이나 머리카락을 털어낼 때 네, 사용하면 되고요. 자, 네일 브러쉬는 네일 손질할 때 니퍼로, 니퍼나 이제 그 화일로 손질할 때 거스러미가 생겼을 때 털어내는 것을 네일 브러쉬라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샴푸제 도포용 브러쉬. 자, 비듬성 두피에, 음, 그런 이런 도, 샴푸 도포용 브러쉬를 빗은 다음에 두피 마사지를 하시면 굉장히 그 마사지의 혈액도 순환도 잘 되고 효과를 줍니다. 롤 브러쉬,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가시 롤 브러쉬, 롤 드라이 할 때, 그 헤어 드라이를 할 때 제일 많이 사용되는 브러쉬입니다. 자, 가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에 보듯이 가위는 동인과 정인의 날로 그 나사로 이용해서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약지환과 엄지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인은 움직였을 때 커팅 시 엄지에 의해서 움직여요. 그래서 왜 동자가 움직일 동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엄지에 넣어서 이렇게 철 때, 음, 동인. 그리고 약지에 넣는 거는 자, 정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음, 가위질을 할 때 거의 엄지로 동인을 많이 움직이고 정인은 그냥 서 있어서 그냥 가만히 잡아주고 동인이 움직여서 머리를 커팅하게 됩니다. 자, 선회축 나사, 피보트라고 하기도 하고요. 양쪽 날을 하나로 고정시켜주는 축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용 용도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가위의 사용 용도. 자, 가위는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크게 커팅 가위, 틴닝 가위가 있습니다. 자, 커팅 가위는 두발을 커팅하고 shaping할 때 쓰고요. 틴닝 가위는 두발 길이는 거의 변화가 없어요. 하지만 많은 두발의 숱을 쳐내기 위한 가위고 톱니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톤, 틴닝 가위에만 종류만 해도 그 톱니의 모양에 따라서 two 틴닝, 그 다음에 three 틴닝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가위를 틴닝을 사셔서 시술하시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기타. 여기는 뭐 R형 가위라고 이렇게 어떤 스트로크를 칠 때 약간 이렇게 선이 구부러져 있는 가위가 있어요. 그리고 빛 겸용 가위, 레이저 겸용 가위, 회전 가위, 인체공학적 가위 등 수많은 가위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가위를 선택하여서 시술하시면 됩니다. 자, 재질에 따른 종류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착강 가위와 정강 가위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착강 가위는 날은 특수강철로 되어 있고요. 협심부는 연철로 되어 있는데 부분 시, 수정 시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그리고 정강 가위는 모든 부분이 특수강철로 되어 있는 가위입니다. 이것도 종종 기출문제 한 번씩 나와서 정강 가위의 설명, 그 다음에 착강 가위의 설명에 대해서 나오는 문제가 종종 나오니까요. 이것도 그냥 알아두시면 편리하시겠습니다. 자, 네 번째, 사용 목적에 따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사용 목적에 커팅 가위, 틴닝 가위, 미니 가위, 그다음에 R형 가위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커팅 가위, 두발의 커트와 shaping 할 때 쓰고요. 그다음에 틴닝 가위는 두발의 숱을 감소하는 데 쓰고, 미니 가위는 정밀한 블런